우리 어머니가 88세 때 아주 중병을 앓았습니다. 의사 선생님께서 장례 준비를 하라 그렇게까지 말했는데 어느 날 어머니가 일어나셔가지고 얘들아, 오늘 아침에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. 2년 뒤에 천국 간다. 그리 알고 있어라. 90세 되는 내 세배를 드렸더니 얘들아, 올해 내가 천국 가는 해다. 그리 알고 있어라. 그래서 어머니 평생 고생하시다가 이제 살만한데 좀 장수하셔야지요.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제 수의를 손수 만들어 놓고 5월 달에 우리 어머니 앓기 시작하더니 사흘 만에 천국 가셨는데 우리 어머니 마지막 말씀이 모든 것이 감사하다. 그렇게 평생 고생하셨는데 숨 거둘 때에 모든 것이 감사하다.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?
김진홍 목사님을 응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